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떤 아이템을 주워야 하지 중 참편입니다. 라이브 중 어떤 아이템이 좋은 거고 어떤 아이템을 버려야 하는지 모르겠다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꽤 오래전부터 이 질문을 많이 받아왔지만 워낙 캐릭마다 상황마다 맨땅은 개인마다도 기준이 다르고 아이템마다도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결론은 제가 맨땅에서 아이템을 사용하고 버리는 기준을 말씀을 드리고 해당 아이템이 판매가 될 정도의 가치가 있으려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특히 맨땅에서 사용하는 기준은 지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개인의 상황에 따라 버리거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참에 대한 영상이며 스몰, 그랜드, 라지 참 순으로 소개하고 라지 참은 판매 가치가 매우 낮기 때문에 마지막에 넣었습니다. 또한 접두사, 접미사 이런 식의 참의 옵션이 붙는 정보가 있긴 하지만 이는 제외하도록 하고 옵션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몰 참입니다. 스몰 참 중 레지참을 말씀드리면 레지참은 최대 십일 퍼센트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육성 시 칠 퍼센트 이상부터 사용하고 육 퍼센트까지는 버립니다. 십일 퍼센트 만땅이 붙어도 레지가 붙은 것만으로는 거래 가치가 낮으며 십일 퍼센트 레지에 라이프, 매찬, 달려, 페잇이 같이 붙으면 특히 라이프나 매찬이 붙으면 거래 가치가 있습니다. 레지 구 퍼센트 이상의 십팔 라이프 이상, 레지 구 퍼센트 이상의 칠 매찬 정도가 가치가 높습니다. 물론 맨땅에서 십일 레지만 주어도 정말 감사하게 사용하죠. 어떤 캐릭이든지 괜찮은 옵션의 참입니다. 다음은 올레지 참으로 올레지 참은 최대 오 퍼센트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주우면 무조건 사용합니다만 나중에 칸이 없으면 사에서 오 퍼센트만 사용하긴 해요. 올레지 참도 자체만으로는 거래 가치가 낮지만 라이프나 매찬이 붙으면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오 올레지에 십 라이프 이상, 오 올레지에 육 매찬 이상이 가치가 높으며 특히 이십 피 오 올레지 참은 가격이 정말 높아요. 올레지 참도 모든 캐릭에게 좋은 옵션이에요. 다음은 피참으로 피참은 최대 이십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십오 이상이면 사용합니다. 이십 피참도 맨땅에서 주우면 좋지만 거래 가치는 낮으며 레지, 마나, 어레, 맥어레가 같이 붙으면 거래 가치가 있고 특히 맥어레 피참과 앞서 소개한 올레지 피참이 비싸며 삼 맥댐, 십 어레 이상, 십 라이프 이상, 구 퍼센트 단일 레지 플러스 십팔 라이프 이상, 오 올레지 플러스 십 라이프 이상이면 좋은 옵션이며 피참도 모든 캐릭에게 좋은 옵션의 참입니다. 다음은 매찬참으로 매찬은 최대 칠 퍼센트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오 퍼센트 이상이면 사용합니다. 맨땅에서 주었을 때 가장 반가운 참인데요. 맨땅에서 중요한 매찬을 확보할 수 있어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칠 매찬만 붙어도 저렴하지만 거래 가치는 있고 레지, 마나, 어레, 방어가 붙으면 가치는 더욱 올라갑니다. 구 퍼센트 단일 레지 이상의 칠 매찬, 오 올레지 플러스 육 매찬 이상, 삼 맥댐 플러스 십 어레 이상 플러스 칠 매찬이면 가치가 높고 앵벌을 위한 모든 캐릭에 유용한 참입니다. 다음은 맥어레 참으로 맥댐은 최대 삼, 어레는 최대 이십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어레는 상관없이 맥댐이 이 이상이면 사용합니다. 화라마, 바바 같은 밀리 캐릭들의 데미지 및 어레를 상승시켜 정말 좋은 참이며 인기가 아주 많은 참입니다. 게다가 맥어레 옵션에 매찬이나 삥이 같이 붙을 수 있어 비싸기는 하지만 밀리 캐릭으로 데미지와 매찬을 같이 높일 수 있기도 하죠.
맥어레 옵션만으로도 거래가 되고 라이프나 삥, 달려, 페힛이 붙어있으면 가치는 더욱 올라갑니다. 맥어레 달려참은 화라마가 많이 사용하고 맥어레 삥참은 삥바바가, 맥어레 피참은 모든 밀리 캐릭들이 애용하는 참입니다. 다음은 어뢰참으로 공격 등급이 최대 삼십육까지 붙을 수 있는데 저는 맨땅에서 밀리 캐릭을 육성할 때 이십오 이상이면 사용하는 편입니다. 다만 어뢰 같은 경우 그랜드 참의 효율이 워낙 좋기 때문에 스몰 참은 잘 안 쓰긴 합니다. 맨땅이면 어뢰참을 쓰지만 맥어레 참의 효율이 더욱 좋아 딱히 거래 가치는 없는 참이며 삼십육 어뢰 칠 매찬, 삼십육 어뢰 십 삥 정도가 거래 가치가 약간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인기가 없는 참이에요. 다음은 독참입니다. 사실 지금은 사용이 많이 줄은 참이지만 추억의 참이기 때문에 넣어두었습니다. 맨땅에서 밀리캐릭 육성 중 백 독 이상을 먹으면 저라면 쓸 것 같아요. 다만 백독이라고 다 같은 백독이 아니고 접두 전매에 따라 다른데 자세한 건 생략합시다. 맨땅에서 굳이 안 써도 돼요. 예전에는 백독참이 화폐로 사용됐었죠. 지금도 백 독 이상은 거래 가치가 있기는 하고 이백오십 독 이상 같은 경우는 꽤 가격이 나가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저는 어디에 쓰는지는 잘 모르겠고 거래가 잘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 외에 마나, 달려, 페힛, 방어 등 다양한 옵션의 스몰 참이 있지만 이 옵션의 참들은 맨땅에서 딱히 필요가 없고 다른 옵션들과 같이 붙어야 그나마 가치가 있습니다. 다만 각 옵션들이 특정한 분야에 국한되어 있어 맨땅에서는 이 옵션만 가진 스몰 참은 거의 사용할 일이 없어서 이 옵션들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랜드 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참도 레지참부터 먼저 소개를 드리면 레지는 최대 삼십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육성 시 이십 퍼센트 초과부터 사용하고 밑으로는 버립니다. 레지참 같은 경우는 스몰 참의 효율이 더욱 좋기 때문에 거래 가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삼십팔에 사십오 라이프 그랜드 참보다는 십일, 팔에 이십 라이프 스몰 참 세 개를 사용하는 게 더욱 효율이 좋죠. 따라서 거래 가치가 없으나 맨땅에서는 레지 확보를 위해 사용하며 모든 캐릭이 사용합니다. 다음은 올레지 참으로 올레지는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십 퍼센트 이상이면 사용합니다. 십오 올레지만 붙어도 거래 가치는 약간은 있고 십오 올레지 플러스 십이 페힛, 십오 올레지 플러스 칠 달려, 십오 올레지 플러스 사십 피 이상은 특히 가치가 괜찮습니다.
어, 이것도 칸성비가 스몰 차암보다 안 좋은데 왜 가치가 있나요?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스몰 참 오 올레지 플러스 라이프 참은 가격이 많이 비싸기 때문에 그랜드 참을 가성비로 사용하기 위함이기도 하고 칠 달려와 십이 페잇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이것도 가성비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역시 모든 캐릭이 사용하기 좋은 참이에요. 다음은 스킬 참으로 모든 캐릭터의 스킬탭 중 하나의 스킬탭을 하나 올려주는데 저는 맨땅에서 주우면 사용하거나 필요 없어도 무조건 보관해두는 편입니다. 다만 다른 옵션 없이 스킬만 붙어있는 차암 같은 경우 아마존의 자벨린, 팔라딘의 전투 스킬, 소서리스의 라이트닝 등 인기 있는 스킬탭을 제외하고는 가치가 많이 낮지만 라이프가 붙어있는 스킬 참은 정말 비쌉니다. 일 스킬 플러스 삼십 라이프 이상만 되어도 거래 가치는 매우 높고 일 스킬 플러스 육 힘, 일 스킬 플러스 십이 페이도 거래 가치가 괜찮은 편입니다.
맨땅에서 내가 육성하는 캐릭에 스킬참을 주우면 정말 행복하죠. 다음은 맥어레 참으로 맥댐은 최대 십까지, 어레는 최대 칠십육까지 붙을 수 있으며 어레는 상관없이 맥댐이 칠 이상이면 무조건 사용합니다. 맥어레만 붙어있으면 거래 가치는 그리 높진 않으나 라이프나 삥, 달려가 붙으면 거래 가치가 높습니다. 그랜드 맥어레 참들은 워낙 판매 범위가 다양해서 따로 옵션 범위를 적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피참입니다. 라이프는 최대 사십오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삼십 이상이면 사용합니다만 칸성비가 스몰 차암보다 낮아서 칸이 부족하면 버립니다. 칸성비가 스몰 차암보다 많이 떨어지는 옵션이기 때문에 거래 가치는 없고 앞서 설명했듯이 스킬, 맥어레, 올레지가 같이 붙었을 때 거래 가치가 올라갑니다. 다음은 어레참입니다. 어레는 최대 백삼십이까지 붙을 수 있으며 저는 맨땅에서 팔십 이상이면 사용합니다. 맨땅 밀리캐릭 육성 중 어레를 챙기는 데 도움이 되고 어레만 붙어있으면 거래 가치는 없으나 백 어레 이상 플러스 삼십오 삥 이상이면 삥 바바가 사용하기 위해 거래 가치가 약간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삥, 힘, 민첩, 페힛, 마나, 달려 등 다양한 옵션의 그랜드 참이 있지만 단일 옵션으로는 거의 거래 가치가 없으며 맨땅에서도 각 옵션들이 특정한 분야에 국한되어 있어 사용할 일이 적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라지 차암은 거래 가치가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맥어레 피참 정도가 거래는 되나 그마저도 수요가 없고 나머지는 거래조차 안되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해당 옵션의 최고 수치와 제가 맨땅에서 사용하는 기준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일레지 같은 경우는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이며 저는 맨땅에서 십이 퍼센트면 사용을 하고 올레지는 최대 팔 퍼센트까지이며 저는 맨땅이면 육 퍼센트 이상이면 사용을 합니다. 라이프는 최대 삼십오까지이며 저는 맨땅에서 이십 이상이면 사용을 하고 맥어레는 육 맥댐 사십팔 어레가 최대이며 저는 맨땅에서 어레 상관없이 맥댐이 사 이상이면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레는 최대 칠십칠까지이며 저는 맨땅에서 오십 이상이면 사용을 합니다. 나머지 옵션은 저는 맨땅에서 별로 사용하지 않는 편이며 라지 차암은 차암 중에서 칸성비가 제일 안 좋기 때문에 애초에 사용을 잘 안하는 편입니다. 지금까지 어떤 아이템을 주워야 하는지 중 차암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줄인다고 줄였지만 너무 많아서 복잡하실 수 있습니다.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은 맨땅에서 사용하는 것을 위주로 봐주시고 가치가 있는 옵션들은 참고만 하시면서 정확한 세부 수치는 카오스 큐브에서 거래글을 보면서 확인하는 게 더욱 정확하실 겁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정리도 해두었으니 참고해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